Honestly, I was planning to stop after just one video for Master of School Meals, but I couldn't ignore the love and support from so many people.
급식대가입니다.
흑수저 급식대가 생존입니다.
안녕하세요. 급식대가 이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오랜만에 뵙습니다. 궁금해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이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지내셨나요?
너무 지금 많은 변화가 와가지고 원래 퇴직 후에는 좀 조용히 좀, 어, 여행도 다니면서 그렇게 지내려고 했는데 지금 사실은 너무 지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거의 한 몇 달 꽉 짜여져 있어가지고 아무데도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흑백요리사 첫 촬영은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이제 딱 들어갔을 때는 어, 이런 곳이 있어? 하고 그런 스튜디오는 제가 이제 처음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왔던 분들이 다 놀라셨을 거예요, 아마.
그런 규모에도 놀라셨는데 갑자기 백수저 분들이 등장했을 땐 어떠셨어요?
네. 유명 최현석 셰프님부터 여경래 셰프님부터 뭐 전부 다 어? 어? 이게 뭐야? <laughs>
사전에 예고가 없었나 보네요.
없었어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흑수저 이십 명을 뽑는다고 했는데 그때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음. 아유, 뭐 나는 안 되겠지. 외식업계에 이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막 서로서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스무 명 안에 들겠나. 여기서 이제 한 번에 끝내고 이제 뭐 집에 가겠지. 이, 절대 이십 인 안에는 못 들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 옷을 내가 입을 수 있을까? <laughs>
사실 빨리 퇴근할 준비하고 있었잖아요, 저희는.
맞아요. <laughs> 일 차 요거에 이제 끝나면은 빨리 집에 가서 쉬어야지 하는 그런 생각만 했어요.
안성재 셰프님께서 보류를 하시고 합격이 되셨잖아요.
음.
그것도 마지막으로. 그때 기분이 좀 궁금합니다.
저는 이 되게 표현이 조금 늦게 하는 편이에요. <laughs> 표현이 좀 늦어요. 이래 보면은 안 될 거라고 또 생각했기 때문에 보류니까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약간 표정이 대체 내가 왜? 약간 이런 표정이죠.
어, 어, 내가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뽑혔거든요.
주변에 있는 분들이 다 축하해 주시는 분위기였는데 어...
어, 축하해 줬죠. 전부 다 축하한다고. 일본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때는 이제 급식 대가님이라고 안 하고 아, 언니 축하한다고 주위에서 많이 축하한다고 얘기해 줬을 때 좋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또 미안하더라고요. 저보다 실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은데 아, 내가 이렇게 돼도 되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했었어요. 사실은.
그러면 흑백요리사 촬영을 하시면서 가장 놀라웠던 순간이 있었나요?
팀 미션 그 하는 건데 이제 딱 들어갔을 때 컨테이너하고 어, 화면에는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컸어요.
재료의 방.
아, 우리 딱 들어갔을 때는 약간 비린내가 난, 나기는 했거든요. 했는데 그게 뭐 수족관이 있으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컨테이너가 올라가면서 출연진분들이 다 놀라시는 이런 모습은 진짜 리얼이었네요.
어, 진짜 전부 다 이제 말을 못했어요. 어, 이게 뭐지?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시는 동안 긴장되시지는 않으셨어요?
촬영하면서 긴장되지는 않았어요. 않고 이제 좀, 좀 힘들었죠. 이게 잠을 못 잘, 못 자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 비몽사몽으로 또 했는 적도 있고 좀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 많은 분들께서 두 번째 미션인 일 대일 흑백 대전의 활약에 대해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일 대일 미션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사실 오골계를 제가 처음 접해봤거든요. 예, 닭은 많이 접했지만은 오골계를 딱 접했을 때, 아, 저걸 어떤 식으로 요리하지라는 그 생각을 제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재료가 선정되고 나서 다음 촬영까지 이제 시간이 조금 있었잖아요. 그동안 어떻게 연습을 좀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오골계로 이제 집에서 이제, 아, 백숙을 한번 해볼까? 아니면 탕? 아니면 삶아가지고 뭐 장조림?
그렇게 연습하시면서 제가 오골계를 거의 삼시세끼 먹은 것 같은데, 많은 분들께서 그냥 오골계가 나왔으니까 그냥 볶음탕으로 했다 라는 말씀들이 있었어요.
아, 아니에요. 닭은 이제 닭볶음으로 많이 해 먹는데 오골계는 볶음으로 해 드시는 분이 아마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랑 같이 이제 뭔가 여러 가지 파인 다이닝 식으로 해야 되나, 아니면 진짜 뭐 오골계 찜을 해야 되나 많이 연구를 했었죠.
음. 어, 맞아요. 그 거의 고민도 많이 하고 그래도 가족들의 도움이 제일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오골계 볶음탕에 대한 심사평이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아, 그때는 무슨 말씀을 하셨는데 그 귀에 안 들어왔어요. 오로지 그냥 아, 내가 이길까 질까 <laughs> 이 생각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멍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일 차 끝나고 아, 집에 가야지 그랬는데 또 이 차, 아, 이 차는 이제 뭐 질 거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안 될 거라는 생각을.
이 대 영으로 이기셨잖아요.
네.
그때 이 대 영으로 이기셨을 때 또 리액션이 뭔가 굉장히 놀라워하시면서 얼떨떨한 표정을 보이셨어요.
생각지도 않고 있었는데 어, 이 대 영이라고 그러길래 조금 어, 진짜? 이런 식으로.
이제 조리 과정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음, 간단하지는 않았거든요. 이게 오골계 손질하는 게. 저는 원래 학교에서 한 백이십 인분을 요리를 거의 매일 했기 때문에 한 가지 볶음은 사실 시간이 많이 안 걸렸어요. 승우 아빠 그분이 하신 말씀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놔두면은 약간 이제 맛이 스며드는 그런 것도 있어요.
입에 들어갈 때까지 시간을 거의 계산하셨던 거네요.
어, 그렇죠.
급식 대가님만의 맛있는 닭볶음탕 레시피를 조만간 공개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레스토랑 미션에서 어찌 보면 우승자와 준우승자와 함께 팀 미션을 했잖아요.
네.
그 두 분과 같이 일단 요리를 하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확실히 우승자와 준우승자라 뭔가 좀 다른 면모가 있었나요?
나폴리 마피아님이 확실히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더라고요. 에드워드 리 그 셰프님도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저희들한테 맛을 보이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하자 그래가지고 아마 내놓은 것 같아요.
공약 같은 건 없었나요? 뭔가 레스토랑 미션에서 이기면 뭐 한턱 쏘겠다.
미국에 데려가기로 했었어요. <laughs> 다 같이 미국 가자. 일 등 하면 다 같이 미국 가자고 했는데 좀 아쉬웠어요.
결국 일단은 탈락을 했지만 에드워드 리 셰프님과 나폴리 마피아님은 일단 생존을 또 시켜주셨잖아요. 심사위원 분들께서. 그때 이제 나폴리 마피아님께서 이제 우셨는데 그때 좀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아, 저는 우리 팀이 탈락했을 때 그 두 분이 아, 다시 이제 올라가기를 사실은 바랬어요. 이영숙 셰프님도 이제 같이 얘기를 했지만 두 분이 좀 됐으면 좋겠다. 아, 두 분이 됐을 때는 너무 좋아가지고 어, 잘 됐다고 정말 축하한다고 박수까지 쳐줬거든요.
정년 퇴임 후에 인생이 달라지신 소감이 궁금합니다.
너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어, 많이 알아봐 주시고 사진 요청도 사실은 많이 하시거든요. 그거 너무 감사하고 아, 고맙더라고요. 아, 나는 연예인이 아닌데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하지? <laughs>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 팬입니다, 팬입니다 그러시는데 사실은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급식대가님에게 흑백 요리사란 한마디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성공한 여자입니다. <laughs>
<laughs> 급식대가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메뉴가 있으신가요?
집에서 늘 자주 해먹는 김치찜, 저를 위해서 요리를 한 적은 없어요. 어, 학교에서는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요리를 했었고, 집에서는 가족들을 위해서 요리를 많이 했습니다.
그럼 학생들과 가족이 좋아하는 메뉴가 곧 급식대가님께서 좋아하시는 메뉴네요.
어, 그렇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시고 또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감사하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죠. 고맙습니다.
The story of Master of School Meals continues.